안녕하세요, 갈티농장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는 구지뽕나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지뽕나무는 뽕나무과의 식물로 굿가시나무라고도 불리고요. 예전에 오디와 닮았지만 오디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다는 뜻으로 구지뽕나무라고 불리기도 했고요. 그것이 시간이 지남으로써 구지뽕으로 바뀌었답니다. 이 구지뽕나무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전역에서 자생하는 토종수종이고요. 꽃은 오월에서 유월에 피고 열매는 구월에서 시월 초에 익는답니다. 앞에 있는 열매 보이시죠? 이것이 구지뽕 열매입니다. 아직 완벽하게 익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익었답니다. 이게 익으면 호두 크기만큼 커집니다. 지금도 굉장히 큰데 조금 더 커지죠, 익으면서. 지금 보-, 앞에 보이시는 것은 접목구지뽕이고요. 우리나라 산의 전역에 있는 일반 구지뽕나무는 요렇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죠? 일반 구지뽕나무와 접목구지뽕을 설명 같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요것이 일반 구지뽕인데요. 이것은 암수가 다른 나무로 열매 수확이 거의 없으며 열매 크기는 작고 가지에 가시가 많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시가 굉장히 많죠. 마디마디 다 있어요. 그래도 가시가 작지도 않아요. 굉장히 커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나온 것이 접목구지뽕입니다. 이 접목구지뽕 같은 경우는 식재한 지 한 이, 삼 년이면 열매가 열리고요. 무농약 재배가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무농약 재배를 가능하게 한 것은 나무의 줄기나 잎을 떼보면 하얗고 진한 액체가 나오는데요. 이 액체가 병충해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기농 재배가 가능한 나무이기도 합니다. 이 접목구지뽕나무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가시가 전혀 없고요. 가시가 없다 보니까 열매나 잎을 수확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기존 열매보다 굉장히 크고요. 보이시죠? 굉장히 큽니다. 일반 구지뽕나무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손가락 손톱만 할 정도로 굉장히 작아요. 근데 이에 반해서 접목구지뽕 열매는 굉장히 크죠. 이 접목구지뽕을 제가 밭에 세 그루를 심었는 이유는 제가 신장이 남들만큼 좋지를 않아서 신장이 좋은 나무를 찾다 보니까 구지뽕 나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구지뽕 나무를 선택했는데, 일단은 구지뽕 나무의 효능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예로부터 열매를 오래 먹으면 머리와 수염이 검어지고 신장 기능이 좋아진답니다.
요 문구를 보고 제가 이 나무를 심었답니다. 두 번째는 여성의 묘약이라 불릴 정도로 각종 부인병 효능에 뛰어납니다. 특히 자궁암에 효과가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근골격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을 맑게 한답니다. 네 번째는 고혈압에 효과적이고요. 다섯 번째는 위암, 식도암, 간암, 부인암 등 갖가지 암에 탁월한 효과가 있답니다. 이 구지뽕나무 같은 경우는 잎이나 줄기, 뿌리, 열매 등 나무 전체를 이용하기 때문에 신비의 약초라고도 불립니다. 잎은 뽕잎 대용으로 말려서 가루를 내어 차로 마시고요. 열매는 생과로 드실 수 있고 잼이나 술을 담글서 드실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나무 껍질과 뿌리는 약용이나 종이 원료로 사용한답니다. 그리고 음, 하나 더 붙이면 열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아직 이렇게 보기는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따보면 아무 맛도 없거든요. 아무 맛도 없고 약간 떫은 맛이 있어요. 그래서 구월 말에서 시월 초쯤에 수확을 하시게 되면 단맛이 많이 나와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열매 같은 경우는 바로 드셔도 되지만 대부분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그리고 줄기와 뿌리 같은 경우는 효능의 차이가 있는데 줄기 껍질과 뿌리는 여성들에게, 열매와 잎은 남성들에게 효과가 더욱 좋답니다. 구지뽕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접목 구지뽕을 사게 되면 대목을 어떤 걸 쓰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나무 심었는 걸로 봤을 때 옆에 이렇게 대목이 있으면 옆에서 많이 올라왔죠. 이것은 접목구지뽕이 아니고 실제 대목으로 사용했던 구지뽕입니다. 구지뽕을 키우다 보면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뿌리에서. 절대 밭 가운데는 심으시면 안 됩니다. 구지뽕나무 같은 경우는 절대 밭 가운데 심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보시다시피 부직포를 많이 깔아놨죠. 깔아놔서 얘들이 못 올라왔어요. 하지만 처음에 초창기에 부직포 깔기 전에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삼, 사 미터 떨어진 곳에서 순이 올라와요. 그만큼 뿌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거든요. 구지뽕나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절대로, 정말 절대로 밭 가운데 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울타리 쪽, 울타리나 밭 가에 그쪽에 심으셔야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집에서 키우는 구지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갈티였습니다.